꽉꽉꽉꽉 하이 꽉꽉 SNS 핫해 꽉 꽉꽉꽉 꽉 꽉꽉꽉꽉 굿즈 많이 팔려 꽉꽉꽉꽉 너무너무 귀염 귀엽 cute cute 꽉꽉꽉꽉 꽉꽉 빵빵덕 메이크업 시작 꽉.
네, 빵빵덕님 설명 잘 들었고요. 기초 화장을 해주고 시간이 지난 뒤 메이크업을 해줄 때는 꼭 이렇게 미스트를 뿌리고 시작을 하는 편이에요. 커버 메이크업 할 때는 더더욱이 빼먹지 않는 컬러 correcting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두운 부분은 붉은색으로 생기를 얹어주고요. 색소 침착이 되어 너무 붉은 부분은 녹색으로 살짝 죽여줍니다. 다이소 똥퍼프로 무한 두들두들하며 얼굴에 밀착시켜줍니다.
두들꽉 두들꽉 또 두들 꽉꽉꽉 두들 계속 두들 두들 꽉꽉꽉.
커버력이 좋은 컨실러의 스틱 부분을 사용해서 밀착력 있게 피부 잡티와 트러블들을 커버해줄 거예요. 역시 똥퍼프를 이용해서 밀착력 있게 눌러줄게요.
뚜댕 꽉 뚜댕 꽉 뚜댕 뚜댕 꽉꽉 많이 많이 뚜댕 꽉 꽉꽉 귀찮아도 뚜댕 꽉.
커버가 더 필요한 부분은 한 번 더 커버해 주었습니다. 초록색 빛이 도는 게 꼭 수염턱 같죠?
수염 꽉.
이 에뛰드하우스 스틱 파운데이션은 올해 들어 처음 써봐요. 작년에 산 건데 사용은 올해 처음 합니다. 첫인상도 그렇게 딱딱하거나 매트한 질감이 아니라 살짝 오일감이 느껴지는 질감이긴 했었는데 생각보다 이거 양 조절하기가 힘들더라고요. 정말 손에 힘을 빼고 살짝살짝만 묻히던지 아니면 미리 쓸 양을 덜어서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냥 찍찍 그어놓은 거 보면 별로 두껍게 안 발린 것 같기도 한데 점점 두드리고 두댕기다 보니까 아, 이거 내가 실수했나 싶었어요. 엄청 두껍게 발렸더라고요. 최대한 이 제품은 얇게 밀착해서 발라줘야 할 것 같아요. 살짝 오일감이 느껴지는 질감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번들거린다고 생각하는 부분들을 팩트로 다듬어 주었습니다. 아이 프라이머가 눈두덩이를 정리해주는 동안 눈썹을 그려주도록 할게요.
사실 빵빵덕은 눈썹이 없는데요. 네. 그렇다고 제가 눈썹을 없앨 수는 없고 빵빵덕 커버 메이크업이면서 약간 인간 빵빵덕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보통 귀여운 인상하면은 떠오르는 일자 눈썹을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단순하죠? 대신에 눈썹을 길게 빼지 않고 최대한 짤뚱하게 그려주려고 노력했어요. 앞전에 사용했던 파우더 팩트를 이용해서 눈 두덩이 전체에 깔아주도록 할게요. 파운데이션이 확실히 두껍게 발려서 그런지 오늘따라 아이 프라이머를 발라도 이렇게 crease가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오늘 빵빵덕을 만들어주실 팔레트입니다. 주비아스 플레이스 팔레트를 사용해줄 건데요. 와, 제가 이 팔레트를 이 메이크업에 사용할지는 정말 몰랐습니다. 정말 이 색을 내가 죽기 전에 써볼까라고 생각했던 완전 hot hot yellow 컬러를 살짝 힘이 있는 블렌딩 브러쉬를 사용해서 눈두덩이 위에 블렌딩하면서 발라줄게요. 너무 완벽한 노란색은 좀 촌스러운 감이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주황색과 노란색을 섞어서 색감을 조금 더 생생하게 만들어줄게요.
사라 꽉, 꼭 사라 꽉, 두 번 사라 꽉, 세 번, 네 번 사라 꽉 꽉.
나름 저의 설계로는 눈 위에 옐로우만 바르는 것보다는 빵빵덕의 그 귀여운 볼터치, 핑크핑크한 볼터치를 눈 위에도 올려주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갈색이나 어두운 색으로 음영을 넣는 대신에 이렇게 핫핑크색으로 살짝 포인트 컬러를 넣어주었습니다. 약간 진짜 빵빵덕의 귀여운 볼따구 같지 않나요? 힘이 있는 섀도우 브러쉬를 사용해서 언더 쪽에도 균형을 맞춰줄게요. 눈 아래 점막에 살짝 간격을 두고 바르면 눈이 더 동그래 보입니다. 요런 색상 보통 뭐라고 하죠? 샴페인 골드? 약간 핑크빛이 돌면서도 로즈 골드와 같은 펄들이 자글자글하게 되어 있는, 하지만 눈 위에 얹으면 약간 투명한 빛이 나면서 굉장히 영롱하면서 아무튼 여자들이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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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고 꼭 브랜드마다 하나씩 가면은 아 요거 사고 싶다 하고 있는데도 또 사는 그런 컬러, 그런 컬러를 눈 위에 발라줘서 너무나도 아방가르드하면서도 1차원적이었던 아이 메이크업을 조금 느낌있게 만들어줄 거예요. 손가락으로 발라주면 메탈릭한 펄 느낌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살짝 투명하게 발라주기 위해서 브러쉬를 사용해줬어요. 완전 영롱하고 예쁘지 않나요? 밝은 갈색 아이라이너를 이용해서 점막과 아이라인을 그려줄게요. 점 콕 찍은 것 같은 빵빵덕의 눈은 못 만들어주지만 그래도 이미지에 맞게 너무 아이라인을 길게 빼주지는 않을 거예요. 화이트 펜슬을 이용해서 언더 점막을 조금 더 강조해줄게요.
커버 메이크업이나 좀 귀여운 만화 메이크업을 할 때는 꼭 이 과정이 들어가게 되는 것 같아요. 조금 더 확장해준다는 느낌으로 라인의 경계를 조금 더 또렷하게 만들어주었어요. 뷰러로 속눈썹을 꼼꼼하게 찝어주었고요. 진한 갈색을 이용해서 아이라인과 아이섀도우의 경계를 풀어줄게요. 아이섀도우 컬러가 너무 침범되지 않도록 절제해가면서 발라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옆 길이가 길지 않고 앞으로 뻗어가는 길이가 더 길어서 동그라면서도 깊어 보이는 눈매를 완성해주는 아이래쉬를 사용해줄 거예요. 데일리로 사용하기 완전 좋아요. 완전 완전 강추! 요거 쿠팡 같은 데서도 구입을 할 수 있더라고요. 점막 사이사이에 부족한 부분을 메꿔주고 인조 래쉬의 전체적인 부분이 아니라 가운데 끝부분을 집중적으로 더 찝어줄게요. 언더 래쉬도 찝어봤어요. 얇게 코팅되듯이 발려서 굉장히 가벼운 마스카라를 발라줄 건데요. 아이래쉬의 전체적인 부분이 아니라 뿌리 쪽과 눈 동자가 위치하는 가운데 쪽 래쉬의 끝부분을 더 강조해서 발라주었습니다. 그러면 일단 속눈썹이 처지지가 않고 눈이 더 반짝하게 동그래 보여요. 언더 래쉬는 적당히 쓸어주고 언더에도 인조 속눈썹을 붙여서 조금 더 풍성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생각보다 이 언더 래쉬가 굉장히 자연스럽더라고요. 부분적으로 커팅을 해주고 가운데 쪽에만 붙여줬는데 오! 엄청 자연스러워요. 안 붙인 줄?
거의 다 왔다 꽉.
네, 여러분 거의 다 왔습니다. 두 가지의 볼터치를 사용해줄 건데요. 먼저 빵빵덕의 노란 얼굴을 다 만들어줄 순 없지만 그래도 살짝 노란 빛을 깔아주기 위해서 귤색 블러셔는 전체적으로 엷게 깔아주었어요. 엷게. 아, 이거 발음 어렵네. 엷게, 엷게, 아휴, <laughs> 엷게 깔아주었습니다. 완전 핫하고 심지어 형광빛까지 도는 요 블러셔 죽기 전에 한번 사용해볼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오늘 사용하게 되네요. 평소 같으면 쉐딩용으로나 사용하는 그런 브러쉬인데 힘이 있기 때문에 아주 아주 발색이 잘 되더라고요. 아무리 빵빵덕이 볼 빵빵하고 통통하고 너무나 모찌모찌하고 귀엽다고 해도 저는 쉐딩을 해줄 겁니다. 쉐딩은 저의 자존심이니까요. 이런 메이크업의 자존심이 다 뭐냐 싶겠지만 저는 해줄 것입니다. 쉐딩을 안 해주면 뭔가 화장이 덜 끝난 기분이 들어요. 턱, 입술 밑, 인중, 코, 콧대까지 쉐딩을 은은하게 넣어줄게요. 컬러가 자연스러운 데다가 크림 타입이어서 그런지 경계지지 않고 자연스럽게 잘 발리더라고요. 화장이 거의 끝나갈 무렵 파우더 처리를 전체적으로 해주었습니다. 조금 더 보들보들하고 보송보송한 이미지가 되게요.
립 제품은 두 가지 오렌지 컬러를 사용해 줄 건데요. 완전히 쨍한 오렌지 컬러를 발라줍니다. 그라데이션을 하면 더 예뻐 보일 수는 있겠지만 저는 빵빵덕의 입술, 톡 튀어나오고 두꺼운 입술을 만들어줄 거기 때문에 기존의 입술보다 더 오버를 해서 발라주기도 했고 입술 모양도 예쁘게 바르기보다는 약간 만화적으로 발라준 것 같아요. 글로시하고 쫀득한 타입의 오렌지 틴트를 한 번 더 얹어주었는데요. 빵빵덕의 입술은 완전 완전 매끄덩매끄덩 반짝반짝 빛나잖아요. 반짝반짝 빛나는 플라스틱 같은 느낌을 준 것입니다. 살짝 핑크빛이 도는 하이라이터를 이용해서 필요한 부분에만 하이라이터를 사용해 주었어요. 빵빵덕은 코가 없기 때문에 너무 전체적으로 하이라이터를 하기보다는 살짝 나왔으면 하는 부분, 살짝 존재감이 있었으면 하는 부분에만 하이라이터를 넣어주었고요. 정말 정말 진짜 진짜 마지막으로 이제 헤어만 하면 됩니다. 헤어 어렵지 않아요. <laughs> 고데기를 꺼내고 마구잡이로 말아주면 되거든요.
꽉꽉 말고 꽉 안으로 말고 꽉 옆으로 말고 꽉 뒤로 말고 꽉 좌우로 말고 꽉 손바닥 오글거리는 만큼 말고 꽉 꽉 꽉 꽉 꽉 꽉 마라 꽉 마라 꽉 마라 불닭볶음면 먹고 싶다 꽉 꽉.
인스타그램에 요 얼굴 사진 올렸더니 빵빵덕 같다고 댓글을 달아주신 분이 있더라고요. 정말 눈썰미 짱짱. SNS에서 완전 완전 핫한, 여자들에게 완전 완전 인기 많은 빵빵덕 메이크업 재미있게 보셨나요?
이 영상 꽉 재밌었다면 꽉 좋아요 꽉꽉 구독 버튼 꽉꽉 눌러라 꽉 꽉꽉 눌러라 꽉. 고수에게 큰 힘이 된다 꽉꽉.
그러면 다음에도 더 재미있고 특별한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내일을 위해 오늘 행복하세요. 꽉.